저는 안양북부교회 담임 목사 임중근입니다. 어, 우리 교회는 사십팔 년 된 교회입니다. 천구백칠십칠 년도에 박달동에서 시작이 됐습니다. 에, 오늘 추수감사절을 맞이하여 여러분들을 모시고 제가 범사에 감사하라 하는 이 제목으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추수감사절은 저 부활절하고 또 그 성탄절하고 함께 기독교의 큰 절기 중에 하나입니다. 원래 이 추수감사절은 미국에서 처음 생겼습니다. 천육백이십일 년도에 영국에서 신앙의 핍박을 받던 청교도들이 아메리카 신대륙, 아메리카 대륙으로 가게 됐는데 처음에 출발할 때 백이 명이 출발했습니다. 바다에 건너는 몇 달 동안 건너는 동안에 죽기도 하고 또 그곳에 처음 도착을 했는데 참 너무너무 어려웠습니다. 그래서 굶어 죽는 사람도 있고 병들어 죽는 사람도 있고 해서 절반 정도가 죽었습니다. 그런데 거기에 그 혹독한 환경 속에서도 원주민들, 인디언들 도움으로 옥수수와 농작물을 경작하여 겨우 살아남을 수 있었습니다. 그들은 첫 수확을 교회에 가지고 가서 인디언들과 원주민들과 함께 하나님께 예배를 드리면서 또 음식을 나누어 먹었습니다. 추수감사 축제를 첫 해부터 시작하게 된 것입니다. 나중에 천팔백육십삼 년도에는 링컨 대통령이 이 축제를 공식 국경일로 그날을 정하게 됐습니다. 지금은 미국에서 가장 큰 명절이 추수감사절입니다. 며칠 동안 휴가를 주고 추수감사절을 지키고 있습니다. 근데 그 미국의 그 선교사들이 천팔백팔십오 년에 우리나라에 선교사로 오시게 됐습니다. 언더우드, 아펜젤러 이런 선교사들이 우리나라에 들어와서 그때부터 선교를 시작하게 되었고 추수감사절을 만들게 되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나라의 추수감사절은 미국의 장로교, 뭐 감리교 이런 개신교의 영향을 받았고 그 중에서 특별히 청교도, 장로교의 영향을 가장 많이 받았습니다. 그래서 미국 사람들은 처음부터 나라가 세워지면서부터 참 하나님께 감사하는 민족이기 때문에 미국 사람들은 만나면 무슨 일을 만나도 감사합니다, Thank you, 이렇게 감사를 많이 하는 그런 민족이 됐습니다. 우리나라도 요사이 참 감사합니다라는 말을 우리 민족도 지금 많이 하고 있습니다. 오늘 설교의 제목이 범사에 감사하라는 말입니다. 범사라는 말은 모든 일에 감사라는 것입니다. 이 하나님의 명령입니다. 아, 어떻게 사람이 좋은 일만 있는 것도 아닌데 어떻게 감사할 수 있느냐? 어떻게 모든 일에 감사하느냐? 이렇게 반문하실 분도 있을 것입니다. 우리 인간은 누구나 이 세상을 살면서 희로애락을 경험하게 됩니다. 희는 기쁠 희자지요. 기쁜 일도 만나게 되고 노, 노여워할 일, 화날 일도 만나게 됩니다. 애는 슬픈 일입니다. 락은 즐거운 일입니다. 이렇게 우리 인생은 <clears throat> 사는 동안에 희로애락을 다 경험하면서 살게 됩니다. 한 사람도 예외 없이 이런 걸 맞이하게 됩니다. 우리가 어, 노여워할 일이 생겼을 때 어떻게 감사할 수 있습니까? 또 슬픈 일을 만났을 때 어떻게 감사할 수 있겠습니까? 그런데 성경은 그런 일이 있을 때도 감사하라. 무슨 일을 만나더라도 감사하라. 이렇게 말합니다. 그런데 세상은 분노가 일어날 때 뭐하라 그럽니까? 자꾸 이 분노를 억누르고 참으면 나중에 그것이 이 큰 화산이 폭발하듯이 폭발해버리니까 그걸 어느 정도는 해소해야 된다. 이렇게 폭발, 분노를 표현해야 된다. 이렇게 말합니다. 슬픔을 해소하지 않고 자제하면 나중에 우울증이 걸릴 수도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세상은 적당한 분노도 발휘하고 슬픔도 표현할 줄 알아야 된다. 그렇게 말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성경은 범사에 감사라고 합니다. 분노한 일을 만났을 때에 또 슬퍼할 일을 만났을 때도 감사라는 것입니다. 근데 감사하는 마음도 없는데 자꾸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이렇게 체면식으로 그렇게 하라는 건 아닙니다. 범사에 진심으로 하나님께 감사하라는 것입니다.
성경에서는 하나님이 감사하라 하고 명령을 하실 때는 감사할 수 있는 모든 조건, 환경, 이런 것들을 다 만들어 주시고 하나님께서 감사하라 그러지, 그냥 그런 것도 전혀 없이 그냥 범사에 감사하라 이렇게 하지는 않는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모든 것을 다 만들어 놓으세요. 여건을, 감사할 수 있는 여건, 환경, 조건을 다 하나님이 만들어 놓으시고 우리에게 범사에 감사하라 이렇게 명령하신다는 겁니다. 이같이 뭐와 같으냐면은 보물찾기하고 똑같아요. 저도 이제 초등학교 때나 뭐 중학교 때 소풍을 가게 되면은 이제 마지막 시간에 이 보물찾기를 합니다. 그래서 선생님들이 학생들이 열심히 놀고 있는 사이에 선생님들이 주변에 있는 그런 곳에다가 무슨 또 나뭇가지 사이에다가 그 다음에 무슨 숲을 사이에다가 또 돌멩이 사이에 그리고 바위 밑에 이런 데다가 이 보물찾기 쪽지를, 이 종이를 거기에다가 집어넣습니다. 그리고 난 다음에 학생들 보고 야, 빨리 나가서 한번 보물찾기 하라 이라. 학생들이 열심히 이제 보물찾기를 합니다. 근데 선생님들이 보물찾기 그 종이를 쭉 보물찾기를 할 때 학생들이 전혀 못 찾도록 그 숨겨놓는 그런 선생님은 없습니다. 누구든지 찾으면 다 찾을 수 있는 그런 곳에다가 숨겨놓습니다. 전혀 못 찾게는 하지 않습니다. 근데 학생들이, 어떤 학생들은 열심히 찾습니다. 어떤 부지런히 찾습니다. 그런 학생들은 어떤 때는 몇 개씩 찾아내는 학생들이 있습니다. 근데 어떤 학생들은 관심도 별로 없고 그냥 건성건성으로 이렇게 찾는 학생들은 한 개도 못 찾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래서 많이 찾은 학생이 전혀 못 찾은 학생에게 나눠주는 그런 경우도 있습니다. 그런 것 같습니다. 우리 하나님도 우리 이 감사라고 하는 것은 보물찾기하고 똑같습니다. 오늘 우리 주변에 <clears throat> 하나님께서 예, 감사할 것들을 우리 주변에 보물찾기 숨겨놓듯이 참 많이 숨겨놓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겉으로 보면은 보물찾기가, 보물이, 감사가 아무것도 없어 보입니다. 그러나 자세히 찾고 자세히 살펴보면 거기에 반드시 나옵니다. 찾으면 보물이 나옵니다. 감사가 감사할 게 거기에 있다는 것이지요. 그래서 우리가 이 쪽지를, 그 보물찾기 쪽지를 나누 감춘 선생님들은 눈으로 보면 선생님은 더 멀리서 아유 저기도 있는데 저기도 내가 숨겨놨는데 선생님은 다 압니다. 어디에 있는지 다 압니다. 그러나 학생들 중에는 열심히 찾는 사람은 많이 찾고 그렇지 않은 사람들은 찾지 못합니다. 감사도 그런 것 같습니다. 하나님이 우리 주변에 감사를 또 보물을 많이 숨겨놨습니다. 많이 나눴습니다. 그것을 열심히 찾고 부지런히 찾으면 많이 찾을 수 있어요. 감사가 풍성한 사람이 될 수가 있어요. 그러나 건성건성을 하게 되면 그것을 찾을 수가 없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 주변에 이와 같이 보물을 가득히 숨겨놓았습니다. 하나님의 눈으로 보면 다 보물이고 감사거리로 되어 있습니다. 하나님은 어떤 분입니까? 하나님은 우리들의 아버지입니다. 그리고 천지 만물의 창조주가 되시는 동시에 우리의 아버지가 되십니다. 하나님 아버지는 밤낮 자기에게 기도하는 사람, 어? 기도하는 사람, 구하는 자에게 하나님은 늘 좋은 것을 주시는 아버지입니다. 세상의 아버지 중에는 나쁜 아버지도 있습니다. 이 아버지는 집에서는 잘하는데 밖에 나가면 다른 사람들을 괴롭히고 다른 사람에게 손해를 끼치는 그런 아버지가 있습니다. 그런데 그런 아버지도 집에 들어오게 되면은 자기 자녀가 배가 고프니 아빠 떡을 주세요. 떡을 달라고 하는데 돌멩이를 던져주는 아버지는 없습니다. 생선이 먹고 싶다고 하는데 뱀을 집어 던져주는 아버지는 없습니다. 밖에 나가서는 나쁜 짓도 하고 잘못된 그런 사람일 수 있지만, 악한 사람일 수 있지만은 집에 와서 자기 자녀가 떡을 달라든가 생선을 달라고 하는데 엉뚱한 거 먹지 못할 거 그런 걸 주는 아버지는 없습니다. 아버지는 자기 자녀에게 어떻게 하든지 좋은 것을 많이 주려고 합니다. 하물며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는 자녀들이, 우리 성도들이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달라고 할 때에 뭐가 아깝겠습니까? 풍성하게 다 주시는 그런 것입니다.
자기 자식에게만은 좋은 것을 주려는 것이 아버지의 심정입니다. 악한 아버지도 자기 자식에게는 잘합니다. 그런데 우리 하나님 아버지께서 우리들에게 좋은 것을 주시지 않겠습니까? 때로 하나님은 우리들로 하여금 광야의 길을 걷게도 하시고 어려운 일을 만나게도 하시고 고난도 주시고 가난도 주시고 실패와 질병을 주실 때도 있습니다. 그런 걸 만나게 하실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그때에도 범사에 감사해야 합니다. 왜 그러냐면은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어려움이 왔을 때에 우리는 그걸 그때에 우리는 자신의 부족함을 깨닫게 됩니다. 그리고 두려움을 느끼게 됩니다. 자신의 무능을 깨닫게 됩니다. 그래서 뭐 합니까? 하나님 앞에 무릎을 꿇고 하나님 앞에 엎드리고 우리 하나님 앞에 가까이 가고 내 자신이 겸손해지고 우리 하나님을 찾는 기회가 된다는 거예요. 그래 하나님 앞에 부르짖어 기도하면 아까 말씀드린 대로 좋은 것을 주시지 않겠느냐. 우리 하나님은 좋으신 아버지. 세상의 아버지도 자식이 달라고 하면 좋은 걸 주는데 우리 하나님 아버지가 좋은 걸 주시지 않겠습니까? 그래 겸손하게 만들고 기도하게 해서 하나님이 그를 귀하게 쓰시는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우리 하나님은요 얼마나 좋으신 분이냐면은 여러분 우리 이 세상에 있는 모든 사람들 중에 한 사람도 의인이 없어요. 죄 없는 사람은 한 명도 없어요. 근데 이 세상 모든 사람들의 그 수많은 죄, 그 죄값을 치르기 위해서 하나님은 자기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이 세상에 이천 년 전에 보내주셨습니다. 그분은 이 세상에 오셔서 말구유에서 태어나셨고 가장 부요하시고 능력이 많으신 그 하나님이신 그분이 이 세상에 인간의 몸을 입고 이 세상에 오셔서 병든 자를 고쳐주시고 가난한 자들을 먹여주시고 그리고 죄인들의 친구가 되어주시고 그렇게 하다가 마지막 시간에 그분은 어디에서 죽으셨습니까? 십자가 위에서 어, 죄도 없는 그분이 온 인류의 죄를 대신 짊어지고 죄값을 대신 짊어지시고 그분이 십자가에서 피를 다 흘리면서 돌아가셨습니다. 돌아가시면서 마지막에 나는 다 이루었다. 뭘 다 이루었다는 거야? 구원을 다 이루었다. 온 인류의 죄를 내가 대신 담당했다. 내가 대신 죄를 없앴다.
그러므로 여러분, 우리가 그 예수님 나를 위해서 죽어주시고 삼 일 만에 부활하신, 그리고 우리의 구원자가 되시는 그 예수님을 누가 보내주셨습니까? 하나님이 우리에게 보내주셨습니다. 우리 하나님은 하나밖에 없는 독자 아들을 우리를 위해서 십자가에 대신 죽도록 내어주셨습니다. 예수님 뭐라 그랬습니까? 내가 이 세상에 온 것은 섬김 받으려고 온 게 아니고 많은 사람을 섬기려 함이다. 나의 몸을 그들을 위한 제물로, 대속의 제물로 주려고 나는 이 세상에 왔다고 말씀했습니다. 우리를 죄에서 자유케 하고 사망에서 생명으로, 저주에서 축복과 평화로 옮겨주신 분이 예수님인 줄 믿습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가 되려면 예수님이 나를 대신하여 십자가에 죽으셨구나. 삼 일 만에 나를 대신해서 부활하셨구나. 나의 구원자가 되시는구나 하고 그 예수님을 믿기만 하면 오늘 이 시간에도 예수님이 나의 구원자가 되시는구나. 지난달에는 몰랐는데 나의 구원자시구나. 나를 대신해서 대신 지옥의 형벌을 받고 저주를 받으시고 그래서 나를 대신해서 죽으신 분이구나. 그래, 그 예수님을 또 그의 부활을 믿으면 영생을 얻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줄로 믿습니다. 요한복음 일 장 십이 절에 보니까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다 그랬어요. 여러분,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면 얼마나 권세가 있겠습니까? 세상에 대통령의 자녀가 돼도 괜찮습니다. 그런데 하나님 아버지의 자녀가 되려면 얼마나 놀라운 것, 무슨 권세가 있겠습니까? 그분과 함께 이 세상에서도 같이 살고, 그리고 다음 세상에서도 영원토록 그분과 함께합니다. 임마누엘 되어주십니다. 우리와 함께해 주시는 하나님이 되어주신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이 예수님을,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의 아들이 된다면, 우리가 하나님의 아들이 된다면, 우리 하나님이 좋은 것, 우주 만물 모든 것이 하나님의 것인데 하나님이 우리에게 가장 좋은 것을 공급해 주십니다. 범사가 다 복입니다. 하늘의 보물입니다. 우리는 그 복을 열심히 찾아 누리고 감사만 하면 되는 겁니다. 여기 보니까 범사에 감사하라. 이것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니라 그랬습니다. 범사에 감사하라면요, 누구 안에 있어야 되냐면 이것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그랬습니다. 예수 그리스도 안으로 들어오셔야 돼요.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순간에, 십자가를 믿고 부활을 믿고 구주되심을 믿는 순간에 여러분들은 예수 그리스도 안으로 들어오게 되고, 나는 예수 그리스도 안으로 들어가게 되고, 예수님과 나는 합치가 돼 영적 합일이 이루어지는 이런 역사가 있습니다. 구원받으려고 교회 수십 년 다니는 게 아닙니다. 헌금한다고 구원받는 거 아닙니다. 착한 일 한다고 구원받는 거 아닙니다. 우리가 착한 일 하면 얼마나 하겠습니까? 우린 다 죄인입니다. 그래서 오늘 이 시간에도 여러분 마음의 문을 확 여시고, 아, 예수님이 이 세상에 오신 그 하나님의 아들 죄 없으신 그분이 나 때문에 죽었구나. 나 때문에 지옥의 형벌을 당하셨구나. 그렇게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십자가를 믿으세요. 부활을 믿으세요. 예수님 구세주가 되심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렇게 그리스도 안에서 어? 너희를 향한 하나님의 뜻이니라. 하나님이 우리에게 뭘 원하고 계시냐면 그냥 우리가 예수 안에 살면서 범사에 감사하면서 살기를 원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에게 무슨 세계적인 갑부가 되라고 요구하는 거 아닙니다. 하나님은 세계적인 정치인이 되라고 요구하는 거 아닙니다. 우리가 세상에서 성공하라고 하나님 요구하는 거 아닙니다. 우리가 예수 안에 살면서 하나님이 주시는 그 복을 그냥 누리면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보물, 보물처럼, 보물 찾게 할 때 그 보물처럼 우리 주변에 전부 하나님의 복을 그냥 쌓아놨어요. 우리 믿음의 눈으로 예수 믿고 믿음의 눈으로 이렇게 보면은 다 복이에요. 그냥 다 감사해요. 복이 아닌 것 같은 어려움도 그냥 감춰놓은 거예요. 보물 찾게 할 때 뭐 바위 밑에도 녹지도 하고 이런 것처럼 그렇게 그것만 보면 안 돼요. 하나님의 눈으로, 하나님의 눈으로 보면 다 감사한, 다 범사에 감사해요. 그런데 우리는 욕심이 많아가지고 하나님의 눈을 가지고 있지만 욕심의 눈으로 보면 내가 이 세상에서 가장 불행해 보이고 가장 없어 보이고 가장 못나 보이고 그렇게 합니다. 믿음의 눈으로 예수 안에 들어오시고, 그리고 믿음의 눈으로 우리 하나님 여러분 아버지십니다. 여러분 하나님 아버지 주시는 복을 발견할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 어느 교회 목사님이 성도들에게 너 성도님들 일주일 동안 사시면서 그날 일주일 동안 감사한 거 적어가지고 오세요. 뭘 감사했는지 적어가지고 오세요. 그래요. 아, 주일날이 돼가지고 다 수집을 했어요. 보니까 어떤 사람은 다섯 가지, 어떤 사람은 열 가지 이렇게 됐는데 어떤 성도 한 분은 천 가지를 적어가지고 온 거예요. 천 가지가 하나님 앞에 감사하다면서 천 가지를 적어왔어요. 그럼 뭘 감사했냐면은 공기를 주신, 산소를 주신 하나님께 감사합니다. 화성에는 산소가 없습니다. 산소 같은데. 왜 별나라에 못 가느냐? 산소통을 짊어지고 가야 돼. 산소가 없어요. 그리고 물이 없어요, 거기에는. 저는 안양천 그럴 때마다 하나님, 저 화성에 저 안양천 같은 그냥 물 천 하나만 있어도 좋겠네요. 여러분, 우리가 얼마나 좋은 데서 사는지 아세요? 맑은 공기 마시. 그러니까 공기를 마실 수 있는 코를 주신 그 감사. 그게 또 허파로 들어갑니다. 폐로 들어갑니다. 여기에 저장이 됩니다, 여러분. 얼마나 감사해요. 우리가 눈으로 이런 아름다운, 오늘 여기에 참석하신 이 아름다운 이웃들을 우리 눈으로 이 볼 수 있다는 거 얼마나 감사한 일입니까? 그리고 우리 아름다운 오늘 찬양, 이따 설교 후에도 또 찬양이 나옵니다. 그 아름다운 찬양과 찬송가를 들을 수 있는 귀가 있다는 거 얼마나 감사합니까? 우리 입으로 이 물을 마실 수 있다는 거 얼마나 얼마나 감사합니까? 죄송합니다, 여러분. 목마르신 분들 죄송합니다. 성도 여러분, 예, 저는요, 이 과일 여기 많이 갖다 놨는데 과일을 엄청 좋아합니다. 그래가지고 살이 쪘습니다, 제가 지금. 과일을 너무 좋아해요. 요새 우리나라는 지금 사과가 엄청 쏟아져 나오고 있습니다. 사과가 대풍입니다, 올해. 그래가지고 여기 저걸 먹을 때마다 나는 감사해. 하나님이 어떻게 이 나무들이 땅에서 수분을 공급받았는데 어떻게 어떤 나무에는 사과가 열리고 또 감이 열리고 말이에요. 바나나가 열리고 어떻게 이렇게 같은 땅에서 양분을 빨아들였으면 똑같은 열매가 맺어져야 되는데 진화론자의 논자들의 말에 의하면 똑같은 열매가 맺어져야 되는데 나무마다 다 다르고 기가 막히게 만들어놨습니다.
하나님의 놀라운 솜씨에 감탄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오묘하시고 신비하신 하나님의 솜씨인 줄로 믿습니다. 성도 여러분, 오늘 이 자리에 오셔서 우리 같이 하나님께 예배 드릴 수, 우리의 아버지 되시는 하나님 앞에 예배 드릴 수 있다는 것, 여러분 얼마나 감사한 일입니까? 하나님 말씀 들을 수 있다는 것. 제가 지금 전하는 것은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여러분. 여러분들이 마음의 문을 열고 아멘으로 받으시면 여러분 하나님 말씀 듣고 복을 받을 줄로 믿습니다. 찬송할 수 있다는 것, 지난날의 잘못을 회개할 수 있다는 것, 하나님께 기도할 수 있다는 것, 얼마나 얼마나 감사합니까? 그리고 더구나 감사한 것은 이 안양시 만안구, 여기 이 박달동에 안양 북부교회가 있다는 거, 여러분 이거 감사해 보셨어요? 저 북한 땅에는요, 육이오 사변 전에 삼천 개 교회가 있었는데 저 김일성, 김정일, 김정은 이 삼 대가 교회 다 없애버렸습니다. 두 개가 딱 남아요. 세상 사람 다른 나라에게 보여주려고 선전용으로 두 개 만들어 놓고 나머지 모든 교회들을 다 없애버렸습니다. 우리나라는 여러분 교회가 팔만 개입니다. 팔만 개. 자, 어느 시골 골짜기에 가도 교회들이 한두 개는 다 있습니다. 이런 나라가 이 세상에 없어요. 최고 교회가 많아요. 여러분 이게 복 있는 나라 아닙니까? 얼마나 새벽마다 우리 교회는 새벽마다 다섯 시가 되면 예배 드리면서 우리 남북 통일을 위해서 기도하고 이 민족을 위해서 우리는 새벽마다 하나님 앞에 여러분들을 위해서 기도하고 있습니다. 교회가 없는 나라가 그게 지옥입니다. 교회가 있는 곳은 천국인 줄로 믿습니다. 우리나라의 천국 같은 나라입니다, 여러분. 우리나라가 세계 십 대 경제대국입니다. 군사력으로는 세계 육 위입니다. 우리나라 앞으로요, 엄청 나라, 만약에 통일만 이루면 지 투 국가가 됩니다. 미국하고 우리가, 미국 다음으로 우리가 세계 두 개의 지 투 국가가 된답니다. 여러분 통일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우리나라가 이 교회가 있다는 거 얼마나, 저는 이런 나라가 잘 되고 이런 거 다 여러분 노력으로 다 했지만은 또 하나님 우리 기도를 들으시고 우리 교회를 또 기도를 들으시고 복을 주는 줄로 믿습니다. 예수님 믿고 하나님 자녀 되셔서 여러분 하나님이 주신 여러 복과 보물을 다 감사하시면서 범사에 감사하시면 어려운 일도 바꿔주시고 축복이 되게끔 전화위복의 은혜를 주는 줄 믿습니다. 오늘 범사에 감사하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오늘 여러분들의 발걸음이 이걸로 끝나지 마시고, 야, 영원히 우리 안양 북부교회로 여러분 오세요. 박달동에 이 북부교회가 있다는 거 하나님이 여러분을 위한 축복입니다. 구원의 길로 인도하려고 여러분들에게 세우신 교회입니다. 여러분들의 교회입니다. 다, 다 오셔서 우리 하나님 백성 되시고 감사하는 모든 분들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